한 대학교 인근의 자전거 보관소입니다. 두 명의 남성이 들어가고 잠시 후 이들은 훔친 자전거를 타고 유유히 사라집니다. 이번에는 한 주택가. 시건장치가 돼 있는 자전거는 이렇게 아예 들고 가버립니다. 네, 이들은 주로 오래 방치된 자전거를 범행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피해자들의 신고가 늦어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범인은 모두 외국인. 무역업을 위해 단기 입국한 키르기스탄 출신 스물아홉 살 A씨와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유학생 두 명이었습니다. 이들은 지난 삼 일부터 최근까지 모두 네 차례에 걸쳐 서른네 대, 백오십만 원 상당의 자전거를 훔쳤습니다. 범행을 위해 일 톤 트럭까지 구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중고로 트럭을 유월 초에 구입했습니다. 미리 물색한 장소를 돌면서 범행했고 훔친 자전거를 가리기 위해 덮개를 설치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주변 씨씨티비를 통해 용의자를 특정했고 피의자 주거지 주차장에서 용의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차량에는 훔친 자전거가 그대로 보관돼 있었습니다. 조사 결과 이들은 훔친 자전거를 수출해 돈을 벌려 했지만 그 희망은 얼마 못 가 좌절됐습니다.
네, 달라고 했었는데 그 제가 알아봤는데 세금이 세금이 엄청 비싸다. 그래가지고 그 차 안에 넣어놨어요, 우리.
경찰은 이들을 특수절도 혐의로 불구속 입건하고 추가 범행이 있는지를 수사 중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